싱그러운 오월 감꽃이 봄바람에 춤을 추는 이곳은 창원시 의창구 동읍에 위치한 창원 단감 테마공원입니다. 입구의 홍보관과 잔디광장, 단감과수원, 체험장으로 구성되어 사만 평의 공간으로 시민들의 휴식과 단감 홍보를 병행하는 최근의 핫플레이스입니다. 감식초 만들기를 비롯하여 전통장 담그기, 단감나무 분양, 단감 수확 체험 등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단감은 백여 년 전 일본에서 도입된 품종으로 창원에서 처음으로 재배를 시작하여 전국 최대 산지로 맛과 품질을 인정받아 농업진흥청과 중소기업청의 단감산업특구로 지정받았습니다. 감의 주성분은 십오 퍼센트 정도의 당질이며 포도당, 과당이 함유량이 많습니다. 특히 비타민 A와 C, 떫은 맛인 디오스프린이라는 탄닌 성분, 칼륨, 마그네슘 등이 풍부하여 피로 해소와 감기 예방에도 탁월합니다. 게다가 식이섬유 함량이 풍부하여 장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고 있으며 해독 항산화 효과가 있으므로 하여 특히 고혈압 예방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여기의 단감 십여 목은 창원 북면 연동마을의 백 년 된 단감나무를 실제 옮겨놓은 것으로 일반 단감나무의 서너 배 크기로 추정된답니다. 단감은 대부분 과일로서 섭취를 하지만 발효시켜 감식초, 감깍두기, 감장아찌, 주스, 그리고 잎을 이용한 감잎차 등 다양한 제품으로 가공되고 있습니다. 특히 수정과를 만들 때는 말린 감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동의보감에 의하면 감나무는 오래 살고 그늘을 많이 제공하며 새가 둥지를 틀고 벌레가 없고 가을 단풍이 이쁘고 과실이 맛있으며 떨어진 잎이 곱고 크다는 일곱 가지 점으로 감을 예찬하고 있습니다.